여자의 몸, 여자가 더 모른다. 산부인과 전문의 양원규입니다. 지난 시간에 유방 조직검사, 갑상선 조직검사에 대해서 알아봤지만 오늘은 이어서 맘모톰, 현재 이제 용어가 좀 바뀌었습니다. 진공흡인 병변 제거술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맘모톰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맘모톰이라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 지금부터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조직검사가 더 양이 더 많은 병변의 조직검사가 필요한 경우나 또 크기가 너무 크다든지 또 앞으로 추적하는데 좀 약간 곤란한 경우라서 아예 제거를 하고 추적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 우리가 맘모톰을 권유드립니다. 예, 보통 우리가 크기가 좀 크다든지 해서 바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유방 조직 검사를 먼저 시행한 후에 그리고 그 조직 검사를 결과를 보고 이상이 없을 경우에 선생님과 상담을 한 후에 이 맘모톰을 할지 안 할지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우리가 보통 조직검사 전에 이제 출혈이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아스피린을 우리가 장기 복용하고 있다든지 또 심장병으로 인해서 우리가 혈액 응고제를 먹고 있다든지 이런 경우는 일주일간 중단을 하고 검사 시술을 받는 게 좋습니다. 기구가 들어가는 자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 0.5cm에서 1cm 약간 절제가 필요합니다. 약간 그 들어간 부위에 흉터는 사실 아주 미세하게 남을 수는 있지만 거의 표시가 안 납니다. 안 나고 크기가 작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 안에 멍은 한 달 그 크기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예 저 안쪽에, 유방 안쪽에 있다든지 이런 경우는 잘 표시가 나지 않지만 혹 크기가 크다든지 또 그 혹이 피부 표면에 있다든지 할 경우는 멍이 상당 기간 한 달 동안 또 한 달 그 이후까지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전신 마취도 물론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우리가 혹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또 이제 국소 마취를 유도할 수도 있고 또 전신 마취를 우리가 또 권하기도 하는데 요새 여성분들이 또 아픈 거 싫어하시기 때문에 대부분 다는 뭐 이렇게 또 살짝 수면 마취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다 한 8, 90%는 대부분 다 수면 마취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이 요즘은 가슴 성형수술 그 보형물을 삽입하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 혹시나 또 이 검사하다가 이 보형물이 찢어지거나 구멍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데, 검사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신에 또 이 하시는 선생님이 굉장히 숙련되고 그만큼 어떤 솜씨가 좋아야 되겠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숙련된 노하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보형물을 하고 있더라도 안전하게 조직 검사든 맘모톰 시술이든 우리가 안전하게 시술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우리가 맘모톰 검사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보통 한 90%는 다 이렇게 수면 마취를 하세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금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맘모톰 할 그 혹이 크기가 좀 작다든지 좀 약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경우는 국소 마취로도 할 수 있지만 그런 경우 금식이 필요 없겠죠. 하지만 대부분은 또 만약을 대비해서 금식을 또 권유드리고, 또 대부분 다 또 환자분들은 수면 마취를 또 원하시기 때문에 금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맘모톰 시술 시간은 크기에 따라서 시술 시간이 다릅니다. 이게 또 표면에 있느냐, 유방의 표면에 있느냐, 중간에 있느냐, 저 안쪽에 있느냐에 따라서 시술 시간이 다르고 접근하는 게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길게는 보통 한 10분에 20분, 간단한 거는 5분 안에 다 끝납니다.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유방이 이제 또 미용적인 부분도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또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는데, 혹이 피부에 가까이 있거나 크실 경우는 아무래도 제거하시고 나면 함몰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눈으로는 잘 보이지 않고 만지면 약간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좀 느껴진다든지 그렇게 할 수 있고, 또 저 안쪽에 있는 경우는 대부분 다는 괜찮아요. 하지만 크기가 큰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만지거나 또 육안적으로 살짝 함몰되는 이렇게 눈으로 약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기구가 들어가는 그 부위가 0.5cm, 1cm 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봉합을 해놓는 게 이 상처 흉터 남는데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해서 떨어지면 또 이렇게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뜸 정도는 봉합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일주일 뒤에 제거하면 되니까 그게 훨씬 흉터 관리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샤워는 1cm 정도밖에 이제 흉터가 없기 때문에, 상처가 없기 때문에 방수밴드를 이렇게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리는데, 그거 붙이면 당일 또 가능할 수 있지만, 하시고 나면 또 혈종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압박 붕대를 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2, 3일 후에 샤워하시는 게 괜찮습니다. 압박 붕대는 처음에 이제 이렇게 제거하고 난 부위에 혈종이라든지 멍이 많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보통 2, 3일은 저희들이 압박하도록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 3일 후면 저희 외래 와서 선생님 풀고 또 안에 혈종을 좀 확인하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한 3일 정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크기가 이게 좀 큰 경우는 보통 우리가 1cm에서 2cm 이상 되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걸 제거하는 경우는 제거하는 과정에서 약간 이렇게 피가 좀 고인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다 또 나중에 혹이 너무 큰 경우는 완벽하게 제거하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일부분 조금 남을 수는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에 정기적인 관찰을 통해서 추적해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맘모톰 시술을 하고 나면 우리가 정기적인 검사는 보통 6개월에, 당분간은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정기적으로 검사하도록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맘모톰 하는데 꼭 입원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입원하실 필요는 없고 본인이 뭐 통증이나 염증 걱정되시면 입원해서 또 관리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 맘모톰 보험도 뭐 실비보험에 해당되니까 또 본인이 들어놓은 그 보험회사에 본인이 또 실비 또 한도가 얼마인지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맘모톰 제가 기계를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보통 그 우리 기계하는 본체고, 우리가 그 앞에 유방 조직 검사는 이렇게 간단한 이렇게 바늘 총으로 검사를 했습니다만은, 맘모톰 기계는 사실은 바늘이 조금 더 굵고 큽니다. 바늘 비교하면 제가 볼 때는 한 10배 가까이 될 것 같긴 한데, 굵기는 물론 다 일회용입니다. 다 일회용. 한 번 하고 나면 다 재사용하지 않고 버리도록 되어 있고, 여기서 기계를 끼워서 이 기계 요 바늘 부분이 우리 유방에 들어가서 진공흡입으로서 이렇게 그 혹을 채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유방 맘모톰 진공흡인 병변 제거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그 유방 혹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맘모톰 하는 건 아니고 혹의 크기나 성질 또 위치에 따라서 또 할 수가 있고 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 후에 이게 조직검사 후에 그걸로 표적이 가능한지 그냥 맘모톰으로 제거를 하고 관찰하는 게 좋은지는 담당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